이제 여기 예시들을 풀면서 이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중에 뭐였는지 좀 생각하면서 풀면 돼. 근데 이 첫 번째 거 봐봐. 얘는 뭘까? 이는 기본식 일 번이라 얘기했던 그거예요. 기본식 일 번이 어떻게 생겼어? A 더하기 B의 N승. 이게 이거 보고 애들 바로 떠올라야 돼. 이게 알겠지?
네.
그랬을 때 어떻게 해?
N C I
시그마로 표현하는 거 있죠? R이 영부터 N까지 N C R.
N R A B M R.
그렇지. 이 지수를 볼 때 이 R 값이 B의 지수여야 된다 했어. 이게 뒤에 거 몇 개 뽑냐 이거였잖아. 그죠?
네.
그리고 총 N개 뽑혀야 되니까 지수의 합이 몇 돼야 된다 했어?
네.
N 돼야 되니까 이게 엠알인 거 알겠지?
네.
음, 이거야 이거. 근데 여기서 문자만 R 대신 뭘로 바꾼 거야? 그냥 K로 바꾼 거고. 그런데 얘는 이게 두 개 자리도 좀 바뀌어 있는 형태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우리가 배운 대로만 생각하자고.
네.
근데 물론 얘도 마찬가지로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 근데 우리가 뒤에 거 기준으로 하기로 했었으니까 그냥 이렇게 그냥 배운 대로만 생각해. 그럼 얘는 뭐야?
사의 직전.
이분의 삼이 그렇지 뒤에 있어야 되고 얘가 B 역할이고 얘가 A 역할이니까 이분의 오지? 그리고 몇 승? 이십 승을 시그마식으로 나타낸 거일 뿐인 거지. 그러니까 사의 이십 승이야? 그럼 이의 사십 승에 로그 로그 이짜리지? 이런 식으로. 이해됐니? 자, 얘 모양 봐봐. 뭘까?
십오
기본식 이 번에 기본식 이 번이라면 이거죠?
네.
이게 n이 몇 상태로? 십 상태로 그냥 뭐 한 거야?
세.
x에 삼 대입한 거일 뿐이야. 이 모양들이 근데 봤을 때 좀 뭔가 어려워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복습 똑바로 하셔야 돼 이거. 얘는 몇 번? 일 번인 거야. 일 번. 일 번부터 팔 번 공식 중에서 일 번이지.
네.
근데 뭐가 없어? 엔씨 영이 없는 상태인 거야.
네.
그럼 여기다가도 엔씨 영 똑같이 더해주고, 그럼 이게 뭐의 몇 승? 이의 n승이다가 돼야 되지.
네.
근데 엔씨 영이 일이지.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삼십이잖아. 아, n이 몇이구나? 오구나. 이런 식으로 바로 생각하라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다 해봐. 이거 기본식 몇 번? 아니, 다시 기본식이 아니라 그 공식 중에 몇 번?
네.
짝수만 더한 거지. 짝수만. 짝수만이니까 삼 번이지? 이런 식으로 일단 다 풀어보세요. 여기까지. 지금 시간 줄 테니까 시작.
자, 이, 이어서 할게. 그리고 얘들아, 플러스면은 몇 번 썼는지 좀 적어놔줘. 첫 번째 거 뭐였다고? 얘는 그냥 기본식 일 번에다가 A의 이분의 오, 그지?
일,
A 플러스 B의 n승 할 때 그 B의 이분의 삼 이렇게 온 거일 뿐이야.
네.
얘는 기본식 이 번에다가 X에 몇 대입?
이,
삼 대입한 거에 불과하고, 이게 이제 그 성질 일 번부터 팔 번 공식 중에 몇 번이었어? 다 더해져 있잖아.
일 대입해가지고
응, 일 번이지, 일 번. 그러니까 이게 몇 승? n승 꼴이어야 돼. 근데 이게 일 번이 되려면은 음, 엔씨 영부터 해서 여기에 일 더해서 삼십이니까 n이 오다.
영,
이렇게 바로 가야 돼. 이거 보세요. 이제. 짝수만 왔지. 근데 짝수만 온 거가 그 공식 몇 번?
번,
삼 번이 돼. 짝수만은 엔씨 몇부터?
영,
영부터 와야 돼. 영도 짝수 취급돼서, 그죠?
네.
얘가 엔씨 영 더하면은 얘가 일이지 얘들아.
네,
얘가 백이십. 근데 그 이에 얘가 몇 승일 때야?
이게 n 마이너스 일,
n마 일 승인 거잖아. 그 삼 번 공식 짝수만 알죠?
네,
얘가 뭐예요?
n 일이 칠이어서
음, 이에 칠 승인 거니까 n은 팔이지?
네.
자, 얘는 뭘까?
다시 이, 아니 그냥 이.
마이너스
음, 그냥 이 번이지.
네.
그냥 이 번이란, 자, 일단 이 번이라 써놓고 그냥 이 번이 뭐였어?
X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입
음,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건데. 근데 이거 너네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냥 이 번이 여기에 마이너스 일 넣는데 봐봐. 마일 넣으면 일단 얘가 몇 된다고 알고 있어?
영
영이지. 근데 얘가 십 씨 영, 그리고 봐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 씨 일 플러스 십 씨 마이너스 십 씨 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순서가 풀마 풀마 이렇게 와야 되지.
네.
그러니까 홀수 번째 애들이 다 뭘로 되어 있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얘가 지금 거꾸로 되어 있는 거예요. 홀수 번째가 플러스고 짝수 번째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지.
네.
그럼 이건 뭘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항 이항하는
그렇지. 여기서 여기 뒤에 덩어리 끝까지를 이쪽 좌변으로 이항한 거야 그냥. 이 생각할 수 있겠어?
네,
그럼 이거 플러스로 바뀌고 이거 마이너스로 바뀌면 얘가 되죠. 풀마 풀마 이렇게 되잖아. 근데 여기 십 씨, 십이 없네 또, 그죠? 그럼 걔는 아직 여기에 더 남겨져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십 씨 구까지만 이항한 거지. 그러니까 모양을 잘 관찰하셔야 되고, 그래서 여기가 십 씨 십하고, 십 씨 영하고 십 씨 십 두 개 남아있지? 얘가 일하고 일이야?
네,
음, 더하면 이 됐지?
네.
필기할 거 있으면 잠깐 하시고. 자, 그 다음 얘 좀 보자. 이게 뭐야? 일단 요거, 요거부터 계산해봐. 뭐만 온 거니?
홀수만
홀수.
홀수만 왔지.
네.
그게 뭐야?
이의 n 마이너스.
삼 번.
그렇지. 얘는 일단은 삼 번 공식이면서 이의 엔 마이너스 일, 그죠?
네.
그리고 항상 관찰 잘해야 되는 게 전부 다 잘 왔나 봐봐. 일부터 시작해서 모든 홀수가 다 잘 왔어?
네. 네.
음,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얘라고 하면 돼. 다만 n이 뭐인 상태인 거야? 이케이인 상태인 거니까 여기를 이케이 마이너스 일 승으로 바꾸면 되지. 그럼 이 시그마 식이 단순한 k는 일부터 n까지 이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 승이 된 거고, 그럼 이건 이제 다시 시그마 계산하는 건 그냥 수원이에요. 수원, 그죠?
네.
음, 시그마 계산. 자, 요게 무슨 수열 상태? 등비수열은 그냥 등비수열 합공식 쓰면 되지?
네.
등비 합공식 기억나니?
R Y R 분의 R N 마이너스.
그렇지. 알이 일일 때랑 일이 아닐 때를 먼저 나눠서 생각을 먼저 하시고, 그죠?
네.
일이 아니면 일마 r분의 첫 항 일마 r의 항수승. 자, 까먹은 사람은 이거 좀 적어놔요, 다시. 그 다음에 r이 일이면은 음, 엔에이가 되지?
네.
등비의 에스엔 얘기한 거야.
네.
그럼 얘는 공비가 몇이고 첫 항이 몇인지를 찾자. 공비를 구하려면 첫 항하고 두 번째 항까지만 구하세요. 일 넣으면 이의 몇 승?
이의 일 승,
일 승. 얘가 첫 항, 이 넣으면
이의 삼 승,
그럼 얘가 에이 투, 그러면은 공비는 이의 제곱.
이의 제곱.
그럼 얘가 공비가 사네?
네.
일보다 크니까 이거 두 번째 거 쓰면 되지?
네.
공비 빼기 일분의 첫 항이 이야.
네.
공비에 이거 항이 몇 개? 일부터 n까지 넣으니까 n개겠지?
네.
이렇게 된다. 이게 에프엔. 에프 오 구하래. 그러면 얘가 삼분의 이, 오 넣으면 천이십사 빼기 일 이렇게 되지?
이의 십사.
네.
음, 계산하시면 돼. 적을 거 잠깐 적으시고. 자, 오른쪽 맨 위에 관찰. 다 왔어? 짝수만 왔어? 홀수만 왔어?
홀수.
홀수만 왔지.
네.
근데 그냥 홀수만 온, 다 플러스면 뭐야?
그냥 삼 n 마이너스
이에 음, 십구 승인 거야. 엔 승이니까. 근데 얘가 뭐가 번갈아?
풀마.
풀마 풀마가 번갈아 가면서 왔지.
네.
아, 이거 몇 번 오늘 배웠네.
오, 육.
오, 육은 알엔씨알이었고 칠 번이죠? 아직 못 외워졌죠? 이거 외워갖고 와야 돼. 외워서 풀어 얘들아. 문제 풀 때 이거.
아,
칠 번이 뭐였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라 했어?
I D.
그렇지. I 대입했던 그거지.
네.
그러니까 일 더하기 x에 이십 승 일단 써놓고 냅다. 그 다음에는 이십 씨 빵, 이십 씨 일 엑스, 이십 씨 이 엑스제곱. 쓰라이 선생님이 I 대입 일 더하기 i의 이십 승을 이 승 먼저 하고 십 승 해도 되지. 일 더하기 i의 이 승이 뭐라고?
이 I.
어, 이 아이의 십 승. 그럼 이도 십 승하고 i도 십 승하지.
네.
그럼 이는 천이십사가 되고, 근데 그냥 이 십 승꼴로 놔두고 i 십 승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음, 마이너스 이건 이게 지금 이렇게. 근데 여기다 i 넣었잖아. 그럼 여기는 이십 씨 영, 이십 씨 일 아이, i 제곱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십 씨 이. 여기는 i 세제곱 돼서 마이너스 이십 씨 삼 아이지, 그지?
마이너스 네.
i 네제곱 되면 일이지?
네.
그 다음에는 계속 다시 번갈아 가면서 오니까 냅두고, 어떻게 했어 그 다음 선생님이?
실수가
그렇지. i 있는 거 모으고 없는 거 뒤로 뺐지. 이런 식으로. I 있는 게 홀수 번째만 있네. 이렇게 오죠?
네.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이의 십 승이래. 그러면은 복소수 상등에 의하여 이게 뭐야?
마이너스
그대로 이거고 얘는 없으면 안 되지.
영.
없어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됐어? 만약 이거 물어봤으면 답 이건 거 알겠지?
네.
그러니까 얘도 칠 번 공식이었던 거 좀 써주시고. 다시 좀 풀어봐. 이게 뭐야?
알엔씨였어요.
그렇지. 알엔씨알이 있는 거야. 알엔씨알. 알엔씨알을 눈치채는 건 이 R과 앞에 똑같은 게 있냐. 이런 식으로. 뭐였지 이거는?
미분에서.
미분하고 일이나 마이너스 일 대입인데 이게 다 플러스 연결되어 있을 때는 뭐 대입했어? 그냥 일 넣는 거지? 풀마 풀마면 마이너스 일 넣는 거고. 일단 얘도 이거 준비물을 세팅해 놓고 한 이 정도까지만. 양변 미분 십일 더하기 x의 구 승. 얘는 빵 된다 했지?
네.
얘는 십 씨 일 되고 이십 씨 이 엑스 삼 십 씨 삼 엑스제곱 이렇게 됐을 거야.
네.
일 대입하세요. 십 곱하기 이의 구 승. 그럼 얘가 십 씨 일, 이, 십 씨 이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게 답이지 그냥.
네.
그래서 얘는 몇 번?
오, 육,
오, 육 번. 그죠? 적으시고. 자, 그 다음 예시. 어, 영부터 잘 왔네. 다 오고 있네. 근데 몇에서 끝났어?
사십,
사, 구에서 끝났어. 사, 구. 뭔 느낌?
전반
전반부
전반부 느낌. 그렇지. 사 번이네. 근데 이게 진짜 전반부에 딱 끝까지 잘 왔는지 확인을 하면 전반부의 끝이 뭐로 와야 돼?
이분의 엠아이
엠아이
그렇지. 이분의 엠 일. 그래서 이분의 구십구 마일. 그럼 이분의 구십팔. 맞아요?
네.
오케이. 그럼 이거 그냥 결론은 뭐였어?
이 엠아이
이의 엠 승이 결론이야. 그러니까 구십팔 승 되죠?
네.
로그 이니까 이거 지수 떨궈서 구십팔이 답이고. 자, 요 문제 잘 관찰. 좌변부터
약수
짝수만이니
네.
몇 번?
아, 삼
삼 번. 그 결론은 이의 몇 승?
엔 마이너스
네.
엠 승이니까 십구 승이겠네. 그죠?
네.
우변.
전반부
요거
그 칠, 칠,
삼 번
뭐야?
삼 번에서 칠 번, 아니 삼 번 아,
몇 번?
이 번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이 뭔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대
그치?
대입해가지고
근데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은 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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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풀마 풀마. 다시 한번. 이따 마일 넣어봐 얘들아. 영이지 결론은.
네.
근데 그냥 영을 영을 하고 하면 안 되고 마일 넣으면 얘들아 이게 순서가 풀마 풀마로 와야 돼. 풀마 풀마로. 그리고 영부터. 됐지? 근데 얘는 또 뭐야? 요게
앞뒤가
홀수일 때가 원래 여기가 마이너스로 와야 되는데 플러스로 와 있잖아.
네.
그러니까 뭐 시켜놓은 거야 또 아까처럼.
이영
이항 시켰는데 여기도 또 잘 봐야 되는 게 사십 씨 영도 없고 사십 씨 끝에 거 사십도 없으니까 걔네 둘은 여기다 버려놓고서는
사,
이거를 삼십구까지를 이항한 거지, 이쪽으로 이렇게.
네.
그러면 이 자체, 이 자체가 통째로 그냥 뭐랑 같은 거야? 얘랑 얘밖에 없잖아, 우변.
이랑
사십 씨 영 더하기 사십 씨 사십인 거지?
네.
그게 그냥 이예요? 일 더하기 일이라서?
네.
얘가 이 곱하기 이 n승이니까 이에 n 플러스 일이고, 그럼 얘가 얘니까 n은 십팔이지?
N 플러스 네.
적을 거 적으시고. 그럼 얘는 삼 번도 쓰였고 이 번도 쓰인 문제네, 그죠? 자, 마지막 문제 얘 보자. K에다 영부터 넣으세요. 구 씨 영의 제곱, 구 씨 일의 제곱. 우리 배운 거에서 이런 거 본 적은 없지. 그냥 제곱해서 다 더한 거. 살짝의 변형. 구 씨 영, 구 씨 영 곱한 거라고 보면 되는데, 맨 앞에 게 구 씨 영이 뭐랑 같이? 구 씨 구랑 같이. 이 정도 변형. 구 씨 일, 구 씨 일인데 구 씨 일은 구 씨 팔과 같잖아. 그러니까 한 놈씩만 바꿔주는 거야. 구 씨, 구 씨인데 구 씨 칠로 써, 이렇게. 한 놈씩만. 그럼 이게 어디서 많이 본 거네? 구 씨 영이 뭘로 보여야 돼, 우리한텐? 일 더하기 x의 구승의, 그렇지, 상수항으로 보이고 얘는 구 차 계수로 보여야 되지?
네.
오케이. 그럼 얘는 일 차 계수, 팔 차 계수. 이게 뭐 하는 짓이었더라?
일 플러스 x 십팔
그렇지. 십팔 승의 구 차, 그렇지.
구의
얘를 구할 때 굳이 구 차 곱하기 구 차로 뜯어놓고 상수 뽑고 일 차 뽑고 이거 했던 거 기억나지?
네.
음. 그것들의 계수만 싸그리 모아놔서 더한 거야. 그러니까 계수의 총합이니까 이거의 계수값하고 그냥 같아야 되고 십팔 씨 구가 되겠지, 이거는. 그래서 이거 엔알 더하면 이십칠이지? 음, 적으셔요. 자, 요까지 이거 예시를 다시 한번 풀고서는 꼭 숙제를 하세요. 알겠죠?
네.
그럼 얘는 몇 번 공식?
팔 번.
팔 번 쓰인 거야. 골고루 다 나왔어. 여기 예시 다 풀어봐.